안녕하세요. 저는 서울대학교 교수 성영은입니다. 좋은나무 편집위원이면서 과학기술에 관한 글들을 쓰고 있는데요. 이번에 좋은나무 5주년을 맞이해서 참 감사드리게 됩니다. 좋은나무는 지난 5년간 우리 사회의 각종 이슈들에 대해서 어떻게 하든 기독교적인 정보를 목회자들이나 또 우리 신자들에게 제공해서 설교나 목회 자료나 또 우리 삶에서 기독교적 시각을 가지고 살 수 있도록, 그래서 우리 신앙이 그 예배당 안에서 머물지 않고 우리 일상생활에까지 이렇게 확장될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했다고 생각합니다. 교회마다 각기 분야에서 직업이나 또 공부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. 좀 더 많은 저자로 좀 참여해 주시고 독자로도 좀 많이 참여하셔서 우리 이런 일들이 우리 기독교 문화로 이렇게 자리 잡고 또 우리 기독교 윤리 실천 운동에서 각자의 어떤 윤리 실천이 좀 더 각 분야에서 구체적으로 이렇게 확장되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. 축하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성서한국 사무국에서 일하고 있는 송지훈 사무국장이라고 합니다. 좋은나무 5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잡지를 참 좋아하는 사람인데요. 관심이 있다 보니까 저도 좀 유심히 들여다보게 되면 5년을 넘기는 잡지가 의외로 많지 않습니다. 어쨌든 기윤실과 좋은나무는 열심히 또 해주셔서 5년을 무려 이렇게 발행을 해주신 것에 대해서 구독자로서 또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요. 앞으로도 계속 꾸준한 발행으로 5년, 10년 <laughs> 네, 계속 발행되어서 한국교회에 큰 도움을 계속 주시는 좋은 나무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. 앞으로도 계속 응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예, 좋은 나무가 여러분들의 구독과 후원에 의해서 5년 동안 달려왔습니다. 지금까지 한국교회의 많은 목회자들과 또 교인들의 바른 시각을 위해서 많은 기여를 해왔는데 앞으로 더 많이 구독해 주시고 특별히 재정적으로 후원해 주시면 더 폭넓게 또 더 깊게 주제들을 다루면서 발전시켜 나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좋은나무 편집위원 신하영입니다. 네, 늘 저에게 많은 빚을 주지만 또 저에게 빛이 되어주는 좋은나무 5주년을 축하합니다. 네, 나무가 자라려면 적당한 물과 바람과 그리고 양분이 필요하다고 합니다. 그런데 이 좋은 나무만큼은 아무리 많이 양분을 주어도 썩지 않는 특별한 나무입니다. 여러분, 많은 구독과 그리고 후원을 부탁드립니다. 좋은 나무를 통해서 저도 많이 성장했습니다. 여러분들께서도 좋은 나무를 통해서 많이 성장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좋은 나무 5주년이 됐습니다. 너무 축하합니다. 좋은 나무의 글을 보면서 당사자들과의 글을 볼 수 있었고 교계 어르신들은 어떤 생각을 하는지 조금 더 알게 되는 그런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. 좋은 나무 앞으로 대화와 소통이 장이 되기를 응원합니다.
좋은 나무 5년째 이제 돼가지고 처음으로 구독자 모임을 기획해 본 거였는데 많은 분들 오셔서 정말 좋은 이야기 많이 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한 시간이었습니다. 깊이 새겨듣고 앞으로 좋은 나무가 어떻게 방향을 좀 잡아가야 될지 더 치열하게 고민하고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실무하는 입장에서 재정 걱정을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. 지금 카카오톡으로 3,000명 넘는 구독자분들이 글을 받아보고 계신데요. 이게 한 번 발송할 때마다 돈이 한 5만 원 이상 들어가요. 저희가 한 달에 12번에서 13번 정도의 글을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는데 혹시나 좋은 나무에 좀 마음이 있으시고 괜찮으시다면은 1회 발송료 한 5만 원 정도씩 후원을 해주시면 어떨까 좀 그런 부탁을 드리고 싶습니다. 꼭 그거 아니셔도 <laughs> 좋은 나무 많이 사랑해 주시고 관심 가져주셔서 늘 감사드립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좋은 나무 5주년 맞이한 거 축하드립니다. 이 시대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한테 피와 살이 되는 영혼의 양식이 되는 좋은 글들 정말 많이 잘 보내주고 계셔서 저도 큰 도움을 받고 있는데 이 글로 많은 분들이 도움을 받고 또 이 시대를 살아가는 나침반으로 잘 삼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좋은 나무 화이팅!
좋은 나무 화이팅!
좋은 나무 많이 후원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
좋은 나무 화이팅!